구글 TV가 안에 내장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빠르게 테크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 iffu입니다. 구독자분들도 집에서 OTT 서비스 많이 보시죠. 넷플릭스나 디즈니 플러스, 유튜브 또는 티빙, 애플 TV 등 다양한 서비스를 이용해서 영화나 드라마 등을 보고 계실 것 같은데요. 그런 분들은 아무래도 집에서 좀 더 극장과 같은 경험을 하기 위해서 빔 프로젝터에 관심을 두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빔 프로젝터를 선택하려고 하다 보면 좀 설치가 너무 어려워서 또는 본인이 원하는 스펙까지는 지원하지 않아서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분명 있으실 것 같아요. 오늘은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해서 빔 프로젝터 시장에서 넘버원 브랜드인 벤큐에서 출시한 TK705i라는 신제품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품 제가 신제품 발표에 가서 어떤 제품인지 잘 소개도 받았고, 그리고 제가 이렇게 직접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요즘 프로젝터를 선택한다고 하면 가장 먼저 첫 번째 기준이 뭘까요? 4K죠. 이런 빔 프로젝터를 사용하는 이유, 요즘 TV도 정말 큰 제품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빔 프로젝터는 좀 더 대화면을 사용하기 위해서 쓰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해상도가 좋아야 되겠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최대 150인치로 사용할 수 있고요. 2.7m 정도 거리만 확보하면 120인치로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대화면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제 스튜디오 같은 경우는 거실 공간이 있고 이렇게 방 공간이 있는데, 이 방 공간이 측정을 해보면 지금 빔 프로젝터에서 반대편에 제가 보여드릴 벽까지의 거리가 약 2.2m더라고요. 보통 그러니까 일반적인 오피스텔의 안방 정도의 공간에서도 이 제품 이렇게 2.2m 정도의 공간에서 투사를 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대화면으로 볼 수 있는 건데요. 어느 정도 크기인지 이렇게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이 벽을 가득 메운 이런 사이즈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벤큐의 시네마틱 컬러를 지원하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컬러풀한 화면을 만나볼 수 있고요. 이 정도 화질이면 여러분 집에서 진짜 극장 같은 느낌으로 감상하실 수 있겠죠. 자, 사운드 같은 경우는 16W 서라운드 사운드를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좋은 사운드를 원하시는 분들은 스피커를 설치해서 사용하시는 것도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HDR도 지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HDR을 지원하는 컨텐츠를 감상할 때 더 선명하게 감상하실 수 있으세요. HDR은 밝은 곳은 더 밝게, 어두운 곳은 더 어둡게 표현해서 더 생생하게 볼 수 있는 그런 기술인데요. HDR10을 지원하고 HLG도 지원하기 때문에 더 선명하게 감상하실 수 있으세요. 자, 지금 넷플릭스를 실행했는데요. 이 넷플릭스에서 주는 이 색감도 정말 좋은 걸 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넷플릭스의 다양한 컨텐츠를 좋은 색감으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400의 대가나 이런 걸 볼 때도 상당히 좋을 것 같은데, 이처럼 이 모델은 포터블 제품들과 달리 영화 제작자의 의도를 잘 반영한 그런 컬러감을 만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런 빔 프로젝터를 사용하는 환경이 늘 어두운 밤은 아닐 수 있잖아요. 낮에도 사용하고 싶을 때가 있고 어느 정도 조명이 있을 때도 사용하고 싶은 분들도 있으신데요. 이 제품은 3000 안시 루멘의 밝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명이 어느 정도 있는 환경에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구글 TV가 안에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이나 노트북 또는 IPTV 셋탑 등을 연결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OTT 서비스 등의 다양한 앱들을 구글 TV이기 때문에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지원한 다양한 앱들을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구글 TV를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다양한 OTT 서비스를 바로 여러분들이 여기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지금 계정으로 이렇게 관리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계정을 추가해서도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앱도 여기서 설정해서 사용하실 수 있고 속도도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빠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빠르게 이렇게 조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런 구글 TV의 장점은 여러분들이 보던 컨텐츠를 바로 여기서 이어서 감상할 수 있다는 점이 또 구글 TV가 가지고 있는 장점입니다. 그러면서 다양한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설정을 누르게 되면 자, 보시는 것처럼 뭐 화면 보호기나 사운드, 와이파이, 구글 홈 기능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다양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설치가 쉽다는 점도 이 제품이 가지고 있는 장점입니다. 자, 화면을 좀 내가 틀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틀었다 하면 와, 보셨죠 여러분? 바로 조절이 돼요. 이런 식으로 전동 줌, 디지털 줌, 자동 keystone, 초고속 자동 포커싱, 자동 포커스 오토, 그리고 자동 포커스 오토, 그리고 주변 밝기에 따라서 시네마 모드를 적용하는 auto cinema, auto screen fit, 그리고 장애물 자동 감지 기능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편하고 쉽게 설치해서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화면 맞춤 기능을 사용하게 되면 화면 사이즈에 딱 맞춰서 얘가 또 조절을 해줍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커튼을 덮은 상태에서 화면에 맞추기 버튼을 누르고 시작을 눌러주시면은 프로젝터가 커튼을 인식을 하고 여기에 맞는 화면을 그대로 구현해 주게 됩니다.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제가 지금부터는 플레이스테이션 5로 한번 연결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플스5 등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어떤 제품이 HDR을 지원하는지 아주 쉽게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바로 연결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바로 HDR 조정하기를 통해서 HDR을 지원한다는 걸 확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와, 좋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게임을 즐기실 수 있으세요. 이 제품을 사용하면 이렇게 큰 화면으로, 그리고 저지연으로 게임을 즐기실 수 있는데요. 한번 보면 그렇기 때문에 이 게임 콘솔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아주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빔 프로젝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화면 표현 좀 보세요, 여러분.
이게 정말 고화질의 TV로 감상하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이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빔 프로젝터도 이렇게 설치를 해서 또는 천정 등에 설치를 하거나 서재에 설치를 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디자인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보시는 것처럼 이 제품은 꽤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인테리어적인 부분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마음에 들어 하실 그런 제품이고요. 이 제품 측면부에는 보시는 것처럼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버튼들을 통해서 컨트롤 하실 수도 있고, 전용 리모컨을 지원하기 때문에 리모컨을 가지고도 컨트롤 하실 수 있고, 그리고 이 제품은 스마트폰 앱을 사용하시면 여러분들이 더 편하게 컨트롤 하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하단부를 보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받침대가 있는 걸 볼 수 있고, 이 받침대가 이런 식으로 높이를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높이를 조절하면서 사용을 하실 수 있고요. 천정에 설치할 수 있게 홀이 위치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죠. 자, 제품 후면에는 보시는 것처럼 HDMI 2.1 포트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플스5 등의 게임 콘솔을 연결했을 때 제대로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USB Type-C 포트가 있기 때문에 닌텐도 스위치 등을 연결해서 게임 플레이를 하면서 바로 충전하면서 사용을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TK705i 제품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 제품 12월 1일에 출시가 되는데요. 11월 30일까지 사전 예약을 통해서 할인 판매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성능이 좋으면서 다양하게 설치하고 편하게 설치할 수 있는, 그러면서 구글 TV가 안에 내장되어 있는 빔 프로젝터를 원하셨던 분들은 이 제품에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